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조지훈 시인, 청록파 시인이죠. 청록파 시인인 조지훈 시인의 민들레꽃이라는 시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는 일단 어, 민들레라는, 민들레를 가지고 어떤 시인의 임과의 교차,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낸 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보죠. 어, 제일 일 년에 보면 까닭 없이 마음 외로울 때에는 나왔죠? 여기 지금 외롭다는 말이 이렇게 나와요. 외롭다. 그 다음에 노란 민들레꽃 한 송이도 애처롭게 그리워지는데, 이렇게 또 그리워진다 이런 말도 나오죠. 그러니까 일종의 이런 것들은 뭘 의미합니까? 화자의 정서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화자의 정서, 화자의 정서가 그런 것을 의미하고요. 또 하나는 음, 외롭고 그리워진다라는 말 통해서 결국 뭡니까? 이 민들레꽃, 민들레꽃, 꽃, 꽃을 보면서 임의 모습이 떠오르는 거죠. 이게 병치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juxtaposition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병치가 된, 나란히 두어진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아, 얼마나 한 위로이랴. 여기서 한이라는 것은 크다는 뜻입니다. 큰. 그리고 이것은 결국 이 소재, 결국 민들레꽃이죠. 그러니까 소재의 상징적 의미죠. 소재의 상징적 의미. 큰 위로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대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그대 이렇게 나오는데 결국 이 그대는 결국은 민들레꽃을 가리키는 거죠. 꽃을 가리키고요. 또 어, 그대 조용히 이렇게 이제 쓰이죠. 조용히라는 의미니까 결국은 조용히 나를 찾아온다는 거죠. 그대가 조용히 나를 찾아온다. 어, 그대가 조용히 나를 찾아온다는 그런 의미는 이거 뭡니까? 임의 존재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지 않죠. 그 여기서 보면 임의 존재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들레꽃 어, 이야기하고 사랑한다는 말 이런 말도 쭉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잊어버린다, 못 잊어 차라리 병이 되어도 얼마나 큰 위로냐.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시의 마지막 행의 마지막 연에 그대 낡은 눈을 들어 나를 보느니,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시에서 가장 멋진 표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이 표현은 주객이 전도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주인과 손님이 바뀌었다는 거죠. 그리고 의인화가 됐다는 거죠. 의인화. 사물을 사람처럼 표현했는데 결국 그대 나, 낡은 눈을 들어봐요. 그 누, 민들레는 눈이 당연히 없죠. 눈이 없는데, 자, 결국 이것은 뭡니까? 내가 고개를 숙여서, 내가 고개를 숙여서 민들레꽃을 바라보는 거죠. 내가 고개를 숙여서 민들레꽃을 바라보는 이 모습을 이 시인은 이렇게 어, 반대로 표현을 한 거죠. 그렇게 아주 멋지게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이 시는 상당히 표현 자체가 여성적인 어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아주 막 격하게 강렬하게 어떤 말들을 표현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시의 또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민들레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민들레꽃은 화자의 마음에 위로를 주는 존재죠. 이 민들레, 여기 지금 나오는 민들레꽃은 화자, 지적 화자. 우리가 이제 페르소나란 말도 쓰죠. 화자의 마음에 위로를 주는 존재. 근데 이, 이 민들레꽃은 당연히 위로를 주면서도 현실 속에 존재하는 거죠. 현실 속에 존재합니다. 존재합니다. 어, 그런 의미죠. 그런데 여기 보면 아득한 거리라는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결국 아득한 거리라는 것은 임과의 정서적 거리감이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임은, 임의 존재는 보이지가 않아요. 임의 존재는 보이지가 않는데 보이지 않는 임의 존재와 보이는 민들레꽃, 이것을 병치시켜서 어떤 그리움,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한 아주 멋진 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결국 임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 이런 것도 의미할 수 있고요. 또 맑은 영혼에 의한 고독의 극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눈풀꽃이 있으면 우리나라에는 민들레꽃이 있다 볼 수 있고요. 이 조지훈 시인이 노벨문학상을 못 받은 이유는 바로 현존하지 아니한 분에게는 노벨상을 수상하지 않는다는 규정 때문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민들레꽃을 영어로는 dandelion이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말로 번역하면 사자의 이빨이라는 뜻이에요.
민들레 이런 모양 자체가 이렇게 사자 이빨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서 단델리온이라고 합니다. 강세는 이음절에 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민들레는 홀씨가 되어서 여러 곳에 이렇게 어, 퍼지는 그런 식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내게 민들레 꽃이라는 시를 한번 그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이 이 시를 잘 읽어보시고 어, 또 그 눈풀꽃이라는 루이스 글릭의 시와 비교해봐도 상당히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시를 낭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민들레꽃, 조지훈. 까닭없이 마음 외로울 때는 노란 민들레꽃 한 송이도 애초롭게 그리워지는데 아, 얼마나 한 위로이랴. 소리쳐 부를 수도 없는 아득한 거리에 그대 조용히 나를 찾아오느니. 사랑한다는 말 이 한마디는 내 이 세상 온전히 떠난 뒤에 남을 것. 잊어버린다. 못 잊어 차라리 병이 되어도 아, 얼마나 한 위로이랴. 그대 낡은 눈을 들어 나를 보느니. 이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